그 다음에 이제 이천십 년도 팔 회, 예, 이천십 년도 팔 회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고급 문제죠. 이십삼 번 문제요. 다음 자료에 해당하는 시기. 문제를 보니까 뭘 묻고 있는 문제야? 아, 시기와 관련된 문제네. 됐죠? 어느 시기인지 보세요. 예, 시기가 나왔네요. 순조실록. 이렇게 항상 어떤 자료 출전, 그죠? 어떤 사료가 제시되면 이게 어느 실록이냐, 또는 사람이 누구냐, 이거 봐가지고 되게 인물을 통해서 그 시기를 판단해라. 알겠어요? 예, 이렇게 출전을 보면 시기를 알 수 있는데 순조니까, 순조니까 십구 세기 세도정치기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도정치 때. 그래 안 그래? 시기를 파악했어요 벌써. 그러면 이제 문제가 아주 단순해졌죠? 문제가 단순해졌습니다. 십구 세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세도정치 때 매관매직, 삼정문란, 그렇습니다. 세도정치 결과 뭐야? 삼정이 문란해지고 삼정문란 결과 뭐가 발생했다? 민란이 발생했다. 그래 안 그래? 여기서 말하는 삼정은 뭐라고? 전정, 또 뭐요? 군정, 그리고 환곡인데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가장 문란했던 게 환곡의 문란이다. 알겠어요? 여러분은 고급이니까 삼정문란 가운데 말이죠. 삼정문란 가운데 좀 깊이 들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예, 그 중딩이나 또는 고등학교 애들 같은 경우는 삼정은 문란 이렇게 나와서 전정, 군정, 환곡 이렇게 말하지만 전정, 군정, 환곡을 감추고 전정이란 말 대신에 은결이라고 그래요. 알겠어요? 또 뭐야? 진결, 또 뭐요? 도결 이래요. 그죠? 자, 이것은 삼정은 국가의 주요 세금을 말합니다. 삼정. 전정은 토지세죠. 토지세 가운데, 예, 토지를 은닉해 놓고 거기서 거둔 세금을 지가 처먹는 것, 지방관리나, 알겠어요? 관리들이 중간에서 빼먹는 겁니다. 이걸 뭐라고? 은닉한 토지를 뭐라고요? 은결. 그리고 이제 어때요? 그리고, 예, 그, 진황지에서, 원래 조선시대 진황지 그러면 농사가 안 되는 땅입니다. 농사가 안 되는 땅에서는 세금 거두면 안 되겠죠. 알겠어요? 기초생활비도 못 버는 사람한테 세금 내라고 하는 거와 똑같아요. 거기서 세금 뜯어먹는 걸 뭐라고? 진결이라고 했다 이거야. 알겠어요? 도결은 뭐냐? 도결은 백만 원만 세금을 걷어야 되는데 백오십만 원 걷는다. 이런 식으로 정해진 액수 이상을 뛰어넘어서 걷는 걸 뭐라고? 도결 그랬습니다. 이거 전부 다 뭐야? 결, 결, 결 이렇게 토지를 재는 단위가 일결, 이결 그랬잖아요. 이 결자가 들어가면 토지세의 문란인 전정문란에 해당된다라는 점을 기억하실 것. 그 다음에 이제 군정의 문란은, 군정의 문란은 삼정 가운데 군정의 문란은 뭐냐? 군정의 문란은 예, 군포 내기 힘들어서 도망가면은 뭐요? 인징. 친척이 대신에 뭐라고? 족징. 그죠? 이렇게 인징이나 족징이나 또는 뭐냐? 백골징포. 죽은 자한테까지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할아버지가 돌아가셔가지고 지금 돌아가신 지 오십 년이 됐습니다. 근데 그 할아버지 몫으로 세금이 나와. 이게 뭐라고? 백골한테 세금 내려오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백골징포.
태어난 지 두 달밖에 안 됐어요. 어린애야. 기저귀 차고 있습니다. 그 기저귀 찬 애한테 군포 내라고 어? 세금 독촉장이 나온다 이거야. 이거 뭐라고? 황구, 황구, 첨정 그래요. 이렇게 징징징. 여기는 정이지만 알겠어요? 이건 군정의 문란이다. 그리고 이제 그리고 가장 세금 제도 가운데 가장 문란했던 게 환곡이다. 환곡은 원래 세금은 아닙니다만은 춘대춘합이라고 그랬죠. 봄에 곡식을 그 어, 빌려주고 춘궁기에 보릿고개 때, 그죠? 가을에 추수기 때 갚아라 했는데 워낙 이자가 많아서, 알겠어요? 이자가 많아 사람들이 안 빌려가려고 그래. 야, 이 새끼야, 빌려가. 안 빌려가? 마구 그냥 강제로 대출해 주는 겁니다. 빌려줘야 이자를 뜯어먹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옛날 카드 그 마구 끊게 해가지고 카드빚 때문에 국가 대란이 일어났었죠. 그런 것처럼 말이지. 마구 그냥 곡식을 빌려주고, 예, 이자를 뜯어먹으려고 강제로 빌려주는 건 뭐라고? 늑대라고 그래요. 어거지 대출입니다. 늑대. 을사조약을 강제로 체결한 조약이라고 그래서 을사늑약 그러잖아. 이 늑자가 어거지 늑자야. 알겠어요? 어거지로 대출해준다 뭐라고? 늑대. 이름이 희한하죠? 그죠? 되게 환곡의 문란을 보여주는 개념들은 말이야, 이름이 좀 희한합니다. 그래서 늑대 또는 뭐냐? 반백 또는 뭐냐? 분석 또는 뭐냐? 허유 이런 식으로 듣보잡 이름이 나오면 이건 뭐냐? 환곡의 문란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특히 이제 늑대 같은 경우는 강제 대출을 말하고 이 분석이나 허유 같은 경우는 장부를 위조하는 겁니다. 지가 다 헤쳐먹고 마치 곳간에 쌀이 쌓이는 것처럼 이렇게 장부를 위조하는 것을 허유. 역시 장부 위조로 예, 반띵 해먹는 것을 반백 또는 뭐 분석. 그래서 이렇게 예, 삼정 문란상인데 이게 문란한 내용인데 요걸 가리고 요걸 가리고 요거만 보여주고 이게 뭐냐 이렇게 묻단 말이야. 그랬, 그랬을 경우에 요거만 보여줘도 이 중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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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개만 보여줘도 아 이건 삼정문란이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단서로 삼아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삼정문란상까지 좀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국가 권력이 비변사로, 예, 비변사로 집중돼. 아까 말했었죠. 세도정치기의 비변사로 권력이 집중돼서 세도가들이 비변사라는, 예, 그 공간을 활용해서 권력을 향유하고 있었다. 특정 유력 가문이 권력을 독점했다. 세도정치에 대한 개념이죠. 안동 김씨, 풍양조씨. 붕당의 본거지인 서원이 대폭 정리, 서원 정리는 두 번입니다. 한 번 언제? 영조 때 삼백여 개가 정리되고 나중에 고종 때 누구에 의해서? 흥선 대원군에 의해서 예, 마흔일곱 개를 제외한 나머지 서원을 모두 전부 다 서원을 없애버렸어요. 알겠어요? 올 정리. 알겠죠? 그래서 마흔일곱 개의 오리지널 서원을 제외하고 조선 후기에 무려 천여 개의 서원이 있었습니다. 천여 개의 서원 가운데 영조 때 삼분의 일, 나중에 고종 때 대원군에 의해서 거의 모든 서원을 다 폐지시켜버렸다. 정리시, 정리시켰다. 알겠어요?
예, 이렇게 이제 서원이 결국은 어, 농민을 등쳐먹는 또 국가의 세금을 축내는 면세전, 서원전을 어마어마하게 갖고 있었잖아요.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서원은 이렇게 국가의 재정을 좀먹는, 갉아먹는 그런 아주 폐단의 온, 온상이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정답은 예, 옳지 않은 것이니까 특정 본거지인 서원 정리가 예, 십구 세기 세도정치 때 서원 정리가 되지 않았어요. 대원군 때 이루어지는 서원 정리입니다. 그죠? 흥선대원군 틀렸군요. 정답이 오 번이에요.